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5년 5월 9일 오전 9시 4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몇 년 전에 그 법무사 합격생들이 찍어놓은 동영상, 합격기 동영상이죠. 그 동영상을 봤는데 그 중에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법무사 시험 합격하는데 아무것도 필요 없다. 학벌도 필요 없고 머리도 필요 없고. 예, 근데 학벌이 필요 없다는 건 맞는 말이죠. 고졸도 많이 합격하고 뭐 특별히 이름 있는 대학을 나와야 한다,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학벌은 상관이 없어요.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가 있는 건 분명합니다. 그건 분명한데, 근데 머리가 필요 없다? <laughs> 예, 어떻게 들으면 머리가 돌이어도 상관없다 는 뜻 같기도 해요. 자기 머리 안 좋다는 취지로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머리가 안 좋아도 합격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사람의 <laughs> 머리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 알기가 어렵습니다. 자기가 겸손해서 머리 잘 돌아가는데 나 머리 안 좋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취지로 말한 건지 아니면 진짜로 머리가 안 돌아가도 합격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지, 그 자칫 잘못 들으면 머리가 돌이어도, 좀 과장하면 머리가 돌이어도 법무사 합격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듯한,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천재일 필요는 없는 게 분명합니다. 어느 정도만 돌아가도 돼요. 근데 머리가 진짜 돌이다 이러면 제가 볼 때는 고생만 하고 합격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머리 좋은 게 뭐냐? 학교 다닐 때 성적이 좋았어야 되냐? 꼭 그것만은 아니라고 봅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 성적이 좋았다, 체육 성적 말고 공부 성적이 좋았다 그러면 아무래도 머리가 잘 돌아갈 가능성이 많죠. 근데 학교 다닐 때 머리가 좋은 사람도 성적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공부의 성적이란 건 순전히 머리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 공부할 환경이 돼야죠. 머리가 아무리 좋은 사람도 공부 안 하고 공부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으면 성적이 잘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합쳐져서 공부 성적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공부 성적 하나만, 학교 다닐 때 성적 하나만 딱 보고 머리 좋다, 나쁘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성적이 하위에 속했어도, 아니 내가 머리가 나빠 그런 게 아니고 환경이 그랬어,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이렇게 되면 독한 마음 먹고 공부하면 법무사 시험 같은 건 충분히 합격하겠죠. 예, 그 성적은 필요 없다, 그건 맞아요. 그런데 머리가 진짜로 돌이다, 머리가 돌인 사람은 별로 없는데 진짜로 돌인 사람은 간혹 있어요. 예, 옆에서 보면 진짜 숨이 팍팍 막힐 정도로 돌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법무사 합격 어렵습니다. 예, 운동신경 둔한 사람이 운동 배우려 그러면 굉장히 힘들죠.
선천적으로 노래 못 부르는 음치가 노래 잘 부르려고 하면 노력하면 조금은 나아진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썩 잘 부르게 그렇게 하기는 힘들겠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공부에도 소질이 있는 사람들이 유리합니다. 공부에 소질이 없고 머리가 천재일 필요는 없지만 머리가 진짜 돌이다 그러면 이건 정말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법무사 합격기 동영상에서 무슨 목적으로 머리 필요 없다 이런 소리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머리가 전혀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하고, 공부 성적은 학교 다닐 때 성적은 상관없지만 스스로 판단해서 아, 내 머리가 이해력이 어느 정도는 있다. 책을 읽으면 이해는 할 수 있다. 물론 법학서적은 한두 번 읽어갖고는 이해가 안 됩니다만은 그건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기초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거고, 머리가 나빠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어느 정도 반복 숙달을 시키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머리는 돼야 됩니다. 완전 돌박 가지고 법무사 합격하겠다 이러면 코미디죠. 자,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